자, 준비 운동 제자리 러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 운동 제자리 러닝 가볍게 뛰어주시면 됩니다. 호흡은 리드미컬하게 후, 후, 후 내뱉어 주시고요. 자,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그냥 흔들어 주시면 돼요. 억지로 흔들려고 하지 마시고 무릎은 앞으로가 아니라 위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위로, 위로. 뒤꿈치는 바닥에 닿지 않도록 사뿐사뿐. 좋습니다. 자, 이십 초만 더 뛰어볼게요. 자, 호흡이 약간 거칠어지고 몸의 체온이 올라가는 거 느끼면서 마지막 십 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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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음 동작은 캣카멜입니다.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캣카멜 동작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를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여주는데 포인트를 두시고 동작을 진행할게요. 자, 목, 등, 허리, 골반 천천히 말아주시고 반대로 천천히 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펴주면서 후, 다시 말아주시고 펴주시면서 후, 천천히 후. 좋습니다. 자, 횟수를 거듭할수록 움직임이 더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껴주시면 좋습니다. 골반까지 마셨다가 골반부터 머리까지 천천히 펴주세요. 마지막 한 번 펴주면서 후. 다음 동작은 흉추 스트레칭입니다. 마찬가지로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흉추 스트레칭 좌우 각각 십 회씩 진행하겠습니다. 팔꿈치를 따라서 가슴이 바깥쪽으로 열리도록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때는 허리와 골반이 움직이시면 안 되기 때문에 허리와 골반은 단단히 고정해 주시고 가슴과 어깨만 열어주세요. 굽은 등을 펴는데 효과적인 스트레칭입니다. 시선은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따라가 주시고요. 호흡은 뻗었을 때 후. 자, 반대쪽 잠시 숨 한번 고르시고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자, 팔꿈치와 가슴을 바깥으로 쭉 열어주세요. 바깥으로 열어주세요. 후, 후. 좋습니다. 어깨, 가슴 열어주시고 가슴과 어깨 부분이 당겨지는 것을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허리는 따라가지 않게 고정하시고요. 두 번, 한 번, 그만.
다음 동작은 데드 버그입니다. 누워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팔과 다리를 교차로 뻗었다가 제자리로, 제자리로 뻗었다가 제자리로. 자, 호흡도 같이 후. 자, 이 동작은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정확하게 하시는 것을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후, 후. 호흡도 중요합니다. 후, 후. 좋습니다. 자, 끝까지 정확한 자세 유지해 주시고요. 집중. 자, 두 번, 한 번, 그만. 자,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자, 이제 허리가 바닥에서 조금씩 떨어지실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허리가 뜨지 않도록 바닥을 향해서 허리를 지그시 눌러주셔야 됩니다. 특히 다리가 내려갈 때 허리가 뜰 수 있으니 주의해서 동작해 주시고요. 허리 누르시면서 배꼽 주변에 계속 힘이 들어가 있는 것 체크하시면 됩니다.
허리 누르시고 눌러주시고. 자, 다섯 번 더 하겠습니다. 후, 후, 허리 누르시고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플랭크입니다. 엎드려서 준비해 주시고요. 팔꿈치와 주먹을 삼각형의 형태로 미리 모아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십오 초 버텨보겠습니다. 골반은 살짝 앞으로 말아서 복부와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간 상태 유지하겠습니다. 자, 휴식. 자, 이 세트 바로 갈게요. 십오 초 동안. 엉덩이 강하게 조여주시고 가슴을 좀 더 들어볼게요. 자, 엉덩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높이 유지. 그만. 다음은 knee pike 푸시업입니다. 무릎을 댄 상태로 푸시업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가슴을 최대한 들어준 상태로 팔꿈치를 굽혔다가 펴주시면서 올라오겠습니다. 자, 가슴, 어깨 근육을 주로 사용하고요. 팔 뒤쪽과 복부 근육까지 쓰게 되는 상체 전신 운동입니다. 호흡은 올라가면서 후 뱉어주시고요. 후, 후. 자, 동작 내내 가슴이 들려 있으셔야 돼요. 가슴을 더 들어주시면서 자세 유지, 후. 자, 이 세트. 자, 엉덩이와 가슴이 같이 내려갔다가 같이 올라오시고요. 내 양손은 가슴 옆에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가슴과 코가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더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후, 후. 올라올 때는 손바닥으로 바닥을 힘차게 밀어내면서 가슴과 바닥이 멀어지게 올라와 주세요. 두 번, 한 번, 마지막.
자, 이 세트 하겠습니다. 가슴 들어주시고 내려갔다가 up. 좋습니다. 다시 후, 후. 자, 힘드신 분은 영상을 잠시 중지하셨다가 다시 스타트 하셔도 괜찮습니다. 후, 후. 자, 조금씩 가슴이 앞으로 무너지고 계신데 가슴을 더 들어주세요. 자세가 무너진다면 조금만 내려갔다가 올라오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하나. 자, 마지막 세트 십오 회 시작하겠습니다. 후. 자, 힘내주세요. 둘, 셋. 자, 팔꿈치 흔들리지 않게 팔꿈치 위치 고정. 상체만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면 됩니다. 호흡에 신경 쓰시고요. 후, 후, 후. 자, 마지막 다섯 개. 자, 힘내세요. 후. 세 번 더. 후, 후, 후. 다음 동작 점핑 잭입니다. 유산소성 운동으로 하는 점핑 잭입니다. 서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스무 개 하겠습니다. 유산소성 운동으로 하시는 거니까 경쾌하게 힘차게 뛰어볼게요. 점프도 높게 뛰어주시고요. 호흡도 일정하게 후, 후. 네, 심박수가 올라가도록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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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세 번 더. 후, 후. 뒤꿈치 더 들어주세요. 자, 이 세트 바로 가겠습니다. 후. 자, 일 세트 때보다 더 높게 한번 뛰어볼까요? 후. 더 숨이 차도록.
유산소 운동 하실 때는 약간 숨이 차도록 운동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후, 후. 대화하기가 약간 버거울 정도의 그 정도 강도가 적당합니다. 후. 다섯 번 더. 후, 후, 후. 마지막. 자, 마지막 세트 스무 개 하겠습니다. 후, 후. 자, 팔다리를 더 멀리 뻗어주시고 점프도 더 높게, 마지막이니까 더 숨이 차도록 한번 뛰어볼게요. 후, 후. 점프를 높게 뛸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 조금 더 높게, 조금 더 힘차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다섯 개 더. 후, 후. 자, 두 번 더. 후. 자, 마지막 한 번. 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